네, 오늘은 양주 장흥계곡 쪽에 있는 북한산 물 좋은 곳, 정말 분위기 좋은 계곡 백숙집으로 놀러왔습니다. 네, 손님들 사이에서 정말 입소문이 돌고 돌아 저도 이제 분위기 좋은 곳에서 힐링을 하기 위해서 이제 힐링을 하면서 맛있는 이 한방 백숙을 먹고 싶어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. 네, 구파발 역에서 15분 거리이고요. 네, 보시다시피 뭐 각종 모임, 행사 예약, 이 족구장에서 풋살장으로 바뀐다고 합니다. 풋살장 완비에 냇가자리, 오토캠핑 다 완비이고요. 네, 이 평상까지 다 무료로 공짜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시간 제한도 없습니다. 그래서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와, 대박이네. 네, 이곳이 바로 그 유명한 북한산 물 좋은 곳입니다. 일단 그 안에 보기 전에 저는 평상이 너무 궁금합니다. 네, 한번 보시겠습니다. 와, 여러분들 정말 이 평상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네, 이게 다 무료예요, 여러분들. 이 특히나 계곡 자리에도 다, 계곡에 있는 평상 자리도 다 무료입니다, 여러분들. 시간 제한도 없습니다. 보십시오. 와, 대박인데 진짜. 이 평상 옆에 바로 계곡이 있습니다. 이 계곡 물도 있잖아요. 1급수입니다. 1급수. 물이 정말로 깨끗한 물이 철철철 흘러 넘치기 때문에 네, 물놀이 하기 좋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와, 대박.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백숙 드시기 전에 1시간 전 예약 필수인 거 아시죠? 그 상단바에 예약 전화번호가 있습니다. 거기로 미리 연락 주십시오. 사모님, 사장님이 친절하게 응대를 하실 겁니다. 와우, 이 텐트는 뭐지? 네, 계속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도 테이블 있네. 대박. 네, 여러분들 이제 이 족구장에서 풋살장으로 바뀐다고 합니다. 네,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 뭐 다른 가든집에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샤워장까지 있더라고요. 샤워장.
저기 뭐 보시면은 뭐 네, 매점 의무실, 뭐 여기 보시면 샤워장, 화장실 다 완비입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좋은 조건에 좋은 자리에 이렇게 맛있는 백숙집이 있습니다. 이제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제 식당 안으로 평상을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그 전에 여기 보시면은 네, 계곡물이 철철철 흘러 넘칩니다. 와, 여기서 백숙 드시고 그냥 힐링하시면 돼요, 여러분들. 와, 대박이다 진짜. 이게 다 1급수 물이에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물도 깨끗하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네, 여러분들, 여기가 샤워장인 것 같습니다. 와, 대박. 물놀이 하다가 찝찝해서 땀이 나거나 할 때 여기서 샤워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오실 때 미리 수건도 챙겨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매점하고 의무실도 있습니다. 뭐 아프거나 다쳤다 할 때 의무실, 매점도 있으니까는 여기 한번 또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. 네, 혹시나 싶어서 제가 들어왔습니다. 족구장에서 이제 풋살장으로 바뀝니다. 와, 정말 굉장히 넓습니다, 이 풋살장이. 여기는 이제 풋살, 뭐 축구하거나 힘들 때 쉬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풋살장을 바뀌려고 지금 한참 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. 와, 여러분들 또 평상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. 찾아보니까. 와, 정말 가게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. 이 집은 참고로 뭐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직접 농사를 지으셔가지고 직접 밑반찬을 다 하십니다. 그 농사 지은 곳에 그 농약을 따로 안 뿌려서 다 무공해래요. 무공해라서 정말 부담 없습니다. 여기도 계곡에 보이는 평상입니다. 와, 대박인데. 네, 그리고 코로나 방역 굉장히 잘 되었습니다. 걱정 안 하시고 바로 예약하시고 달려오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가족들끼리, 커플들끼리, 친구들끼리 힐링할 수 있는 장소 바로 이곳입니다, 여러분들. 아, 한번 보시겠습니다. 과연 진짜 바로 옆에 계곡이 보이는지. 와, 진짜 바로 보이네요. 이런 곳에서 백숙을 먹어야 정말 맛있습니다. 와, 제가 이제 분위기 다 즐겨봤으니까는 메뉴판 보고 바로 주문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참고로 예약을 안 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깜빡해서. 네, 백숙부터 보시겠습니다. 오리, 한방 오리 백숙, 닭도리탕.
네, 이렇게 있고요. 네, 단가는 다른 데보다 싼데 평산비 안 한다 생각하면 정말 저렴한 겁니다. 그리고 좋은 재료 국내산을 이용하기 때문에 뭐 갈비살도 있고 대패 삼겹살에 오리로스, 와, 고기도 있네요. 여러분들 삼겹살도 있습니다. 참 좋습니다. 갈비탕에 콩국수, 김치찌개, 식사, 그리고 커피도 있습니다. 아이스크림, 매실차, 그냥 있을 거 다 있네요. 보통 가든지 가보면은 백숙, 오리불고기밖에 없는데 여기는 삼겹살에 오리로스, 갈비살 다 있습니다. 그래서 먹고 싶은 거 드시면 되겠습니다. 이 분위기 좋은 곳에서. 와, 계곡물이 철철 흘러 넘칩니다. 네, 이제 제가 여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이제 여름 되면, 이제 여름 지나가면은 이제 더 겨울이 다가오니까 이제 뭐, 네, 이 안에 그 테이블, 가게 안의 모습도 제가 한번 구경해 봤습니다.
네.
와, 정말 이 인테리어가 장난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는 평상에서 드시기 춥다 할 때 다들 여기서 백숙을 그리고 고기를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진짜 화장실도 새로 인테리어해서 정말 깔끔합니다, 여러분들. Good good. 와, 여러분들 이 백숙 대박입니다. 한방 백숙인데 이 평상 계곡이 보이는 평상 그 앞에서 먹으니까 정말 그 맛이 남달랐습니다. 정말 뭐 잊을 수 없는 맛이고 앞으로도 계속 기억되는 그런 맛일 것 같아요. 밑반찬도 다 농사를 지으셔가지고 이 논밭에다가 그 약, 그러니까 이제 뭐 농약도 안 뿌리시고 무공해로 이렇게 농사를 직접 해서 밑반찬 직접 담그신다고 합니다. 네, 손님들 사이에서 정말 평이 좋습니다. 이 집 밑반찬도 정말 깔끔하게 나오고 그리고 메뉴가 다양해요. 삼겹살, 뭐 오리로스라든지 갈비라든지 여러 가지 메뉴 있으니까는 골라 먹는 재미 있습니다. 네, 예약 꼭 주십시오. 1시간 전에. 이상 양주 맛집이었습니다.